어느 날 회식 후 집에 가는데 택시 안에서 급신호가 왔어요. 안간힘을 다해 참으려고 했지만 이건 도저히 안 된다는 걸 직감적으로 깨달았습니다. 얼른 택시에서 내렸고 정말 그러면 안 되지만 정말 그러면 안 되지만 조금 더 참으면 옷에 급똥을 배출할 것 같아 공원 수풀 뒤에 터를 잡았어요. 급똥을 배출하고 점차 마음의 평화를 찾아갈 무렵 갑자기 저 멀리서 커다란 골든 리트리버가 해맑게 달려오는 걸 봤어요. 안돼! 오지마! 오지마! 이렇게 아무리 작게 소리쳐도 골든 리트리버는 해맑게 달려왔어요. 그리고 그 뒤로 리트리버의 주인으로 보이는 남성이 급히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전 급히 치마를 올렸고 머리로 온갖 생각이 들었어요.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정말 죄송하다고, 원래 이런 사람 아니라고. 어, 진짜 어떡하지? 몇 초가 몇 시간 같았고 심장 박동수가 무진장 높아지던 중 드디어 그 남자분이 제 바로 앞까지 오셨고 리트리버는 해맑게 제 주위를 흥흥거리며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남자분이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개가 대변을 봤네요.
어, 개똥으로 오해한 거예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개가 대변을 봤네요. 아, 정말 죄송해요.
그리고 그분은 신속하고 익숙한 손놀림으로 깨끗이 처리해 가셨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개가 대변을 봤네.
아니, 남의 똥을 가져갔어.
그땐 차마 말씀 못 드렸지만 정말 죄송해요. 공원 관련된 모든 분들, 그리고 수풀에게도 미안해요. 그리고 의도치 않게 누명을 쓴 리트리버야, 고마워.